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coughs> 도우티비 게임시즌들의 이번에 볼 게임은요, 시크릿 스테이션. 바로 와, 이거 뭐야? 제가 사실 다 있는데 어, 수박이다, 수박. 검은 수박으로 변해보자. 아이, 뭐 죽고 싶어? 이제 거의 다 거의 다 탄 것 같이. 아니, 뭐야? 창규요. 성공. 진짜 날라빠진 애로 가자. 가자. 오, 뭐야 이거. 아이고, 변신. 따다다다 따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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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. 이야, 변신. 가자. 아이, 뭐야. 아, 뭐예요? 아이, 바보야. 하. 이렇게 됐는데 왜 뒤집어져? 가자. 어이, 떨어지면 안 돼. 이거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졌지. 아니야. 가자, 가자.
자, <coughs> 야, 어, 안 알려줘. 이것도 되는데요. 아! 이것도 돼, 이것도 된다고. 뭐야, 왜 이, 이, 올라가. 아, 왜 자꾸 안 되는 거야? 하. 우와. 하, 하, 하. 효! 호! 속도 빠르게 하고, 여기 정도에서 뛰어줘. 그리고 <coughs> 여기로 올라가서 요 이렇게 해서 너 가자. 요도 안 알려줄 거야. 호박 이름, 아 진짜 호박. 잘 때려줘. 저 원하시는 과일 있으시면 제가 말해줄게요. <coughs> 당, 당근, 오렌지, 사과, 피자, 감자, 망고, 딸기, 빵, 체리토마토, 프렌치빵, 바나나, 설탕, 토마토, 레몬, 그린 애플, 리치, 우유, 치즈, 계란, 호박, 삼각, 삼김, 초콜릿 도넛, 초콜릿 칩 쿠키, 버섯, 팬케이크, 캐비어, 샐러드 잎, 수박, 사탕 지팡이, 고추, 초콜릿, 머핀, 마카롱, 케이크, 하얀 딸기, 크리스마스 딸 달걀. 그러냐.